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포르쉐 718 차량입니다. 2020년식으로 약 2만 킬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깔끔한 내외관 보유한 차량입니다. 멋스러운 블랙 컬러 차량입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핸들 보시겠습니다. 핸들 리모컨, paddle shift, 주행모드 변환 시스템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20,683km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후방 카메라입니다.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뒷트렁크입니다. 앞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